금융투자업계 콘텐츠 허브로 나아가려는 저희 신한금융투자 신박한금융시장투데이 신금투, 어느새 팔월의 마지막 날이 됐습니다. 오늘 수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는 또 한 번 부진했습니다. 주요 지수가 일 퍼센트 내외로 하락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일 점 일 퍼센트, 다우가 일 퍼센트 정도, 나스닥도 일 점 일 퍼센트 정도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발표된 미국의 경제지표가 일제히 좀 양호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부분들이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이 지속될 것이다라는 우려로 좀 해석됐던 하루였는데요. 칠월의 구인 건수가 지난 한 석 달간의 감소세를 뒤로하고 급증세로 좀 전환을 했고, 팔월의 소비자 신뢰지수도 급반등을 했습니다. 결국은 국제유가가 좀 하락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소비 심리의 반등을 이끌었다라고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은행 총재가 당분간은 제한적인 정책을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금리 인상을 지속할 것임을 또 시사를 했습니다. 결국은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의 잭슨홀 발언과 부합하는 매파 기조가 연준에서 계속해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표도 좀 양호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시장에 좀 투자 심리가 얼어붙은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열한 개 업종이 모두 다 하락한 가운데 그나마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업종, 헬스케어, 그리고 금융업종 정도가 좀 방어가 됐고요. 반면에 이제 최근에 시장 전체가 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양호한 흐름을 나타냈던 에너지가 이날은 삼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습니다. 국제유가가 약한 다시 한번 사 퍼센트 정도 급락을 하면서 에너지 업종에 악재로 작용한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개별 종목 간의 움직임을 한번 보시면요. 이 상승 업종 가운데서는 뭐 워크데이라든지 페이콘 소프트웨어, 이런 뭐 클라우드라든지 소프트웨어 관련주 정도가 상승 업종에 좀 이름을 올렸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 종목 가운데서 베스트바이가 주가가 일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결국은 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양호한 실적을 발표를 한 게 호재로 작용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이제 하락 업종에서 좀 보시면 종목 간에도 바이두의 주가가 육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는데 분기 매출과 이피에스가 모두 다 컨센서스를 상회하는 등 양호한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은 시장에서는 좀 부정적으로 이를 받아들였고요. 그러면서 다른 이 중국 기업들, 미국에 상장된 아이티 기업들의 주가도 동반 하락하는 그런 또 연쇄 반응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투자 의견 변화 동향이 좀 감지가 됐다, 아니면 좀 눈여겨볼 만한 투자 의견에 대한 또 업데이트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핀둬둬, 중국의 이제 또 알리바바의 대적을 할 수가 있는 전자상거래 플랫폼 기업인데요. 최근에 뭐 이 실적도 좋았고 주가 흐름도 굉장히 양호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이날은 에이치에스비씨에서 보유해서 매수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업이 농업 관련 제품을 좀 중심으로 하는 그런 전자상거래 플랫폼입니다. 근데 이런 전략이 결국은 코로나십구 수혜가 좀 약화가 되면서 전자상거래 시장 자체가 좀 위축되는 것을 좀 상쇄를 해준다, 좀 방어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매크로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외형 성장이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약세장 속에서 그래도 핀둬둬 주가가 소폭 상승세로 장을 마쳤고요. 반면에 이제 아날로그 디바이시스 반도체 기업인데 시티그룹에서 top pick을 그대로 좀 유지를 했습니다. 다만 이 반도체 사이클 전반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부정적인 전망을 내놓은 시티그룹인데요. 최소 십 년 만에 최악의 하강 사이클이 예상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모든 기업들 그리고 모든 엔드 마켓이 조정을 겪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중에 아날로그 디바이시스가 그나마 좀 방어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top pick을 그대로 좀 유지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또 업황이 좀 반등 기미를 보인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한번 뭐 에이엠디라든지 이런 구조적으로 이익이 성장하는 주식이 또 유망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분석을 제시를 했습니다. 네, 간밤에 마감된 미국 증시 브리핑부터 드렸습니다. 오늘은 뭐 전기차 그리고 배터리, 배터리 소재 뭐 이렇게 가, 어, value chain을 좀 가면서 특집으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중국에서 비와이디가 또 실적을 발표하기도 했고 중국이 이제 배터리 사업의 중심이지 않겠습니까? 이 업황까지도 업데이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승훈 연구원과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일단은 그 BYD 실적이 나왔는데 뭐 나쁘지 않았고 뭐 사실은 굉장히 좋았던 걸로 좀 해석이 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좋은 실적이 나왔다라고 좀 보시는지요?
네, 일단 BYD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 분기 실적이 나왔죠. 그런데 이 분기가 중국에서 이 락다운 영향이 가장 극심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잘 나왔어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와이오와이 한 육십팔 퍼센트, 그리고 순이익은 백구십팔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어, 순이익 같은 경우는 이십팔억 위안, 그러니까 가이던스 최상단에 부합하는 그런 좋은 결과였다고 봅니다. 어, 이 기간 동안 판매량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
어, 분기 최고 성적을 거뒀고, 어, 삼십 점 삼만 대, 와이오와이로는 이백육십오 퍼센트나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마켓 쉐어가, 어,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포인트나 증가한 이십오 퍼센트나 기록을 했습니다. 중국 전기차 업체가, 어, 이백 개가 넘습니다. 그런데 일 위 업체인 이 비와이디의 마켓 쉐어가 이십오 퍼센트나 된다는 것은 그만큼 이 회사의 시장 지배력이 공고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말씀하신 대로 왜 이렇게 좋았냐? 아, 첫 번째로는 이 락다운 구간에서도 어, 경쟁사와는 달리 어, 생, 그 생산 공장을 굉장히 다변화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 BYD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전역에 아홉 개 도시에서 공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어느 지역이 락다운이 된다 하더라도 다른 지역에서 생산을 하면서 이렇게 피해를 최소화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사실 이 분기 중국 전기차 업계의 가장 큰 화두는 공급망이었습니다.
음.
어, 이렇게 막 물류난도 있었고 그러면서 부품 수급 같은 게 굉장히 어려웠었는데 BYD 같은 경우에는 어, 완성차뿐만 아니고 배터리도 직접 만듭니다. 그리고 뭐 심지어 전력 반도체까지 상당 부분 자체 조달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직 계열화를 잘 어, 구축한 회사가 이런 위기 상황에서 훨씬 더 잘 대응을 했다. 그래서 경, 경쟁사 대비 훨씬 더 좋은 성적을 거뒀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그러면 얘기하자면은 하반기에 이제 락다운 영향이 좀 약, 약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다른 기업들이 또 뭐 좀 뛰어오를 그런 계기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반기에도 BYD 이런 모멘텀이 좀 지속될 걸로 보시는지, 그리고 또 이제 배터리 얘기를 해주셨는데 BYD가 배터리를 뭐 그냥 곁다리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배터리 업체들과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뭐 상위권에서 이렇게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네, 일단 어, 전반적으로 중국 전기차 업황 자체가 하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어, 중국 전기차 시장은 어, 연말로 갈수록 어, 판매량이 증대하는 계절성을 띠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매년 단계적으로 축소되는 보조금 영향도 있겠지만 어, 판매상들이 사 분기로 갈수록 어, 프로메, 프로모션을 굉장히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연말로 될수록 또 소비 시즌에 맞춰서 판매량이 증대가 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 물론 다른 업체들도 어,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 BYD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신차만 지금 예약 출시가 되어 있는 것들이 네다섯 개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가장 신차 효과를 볼 수 있는 업체가 바로 비와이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조금 더 부연해서 설명드리면은 이 분기 때 사실 수익성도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되었습니다.
음.
어, 왼쪽 차트 보시면은 어, 지피엠 그리고 순이익률 모두 어, 나름 큰 폭으로 어, 반등을 성공했죠. 왜냐면은 이 원자재 가격 상승 국면에서도 BYD 같은 경우는 배터리도 자체적으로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원가 관리 그리고 워낙에 많은 판매고를 올리고 있어서 규모의 경제도 시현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 부분 말씀드리면은 어, 비와이디가 지금 중국에서 이미 이 위 사업자로 올라선 지 꽤 오래됐고요.
네.
그리고 마켓 쉐어를 굉장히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일 위 업체 씨에이티엘은 부동의 배터리 회사이고 마켓 쉐어도 사십오 퍼센트에서 심지어 오십 퍼센트까지 갈 때도 있는데, BYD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일단 자사의 이 전기차 판매량이 너무나 잘 팔려요. 중국 내 그리고 전 세계에서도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 회사이기 때문에 어, 자사 출하량이 늘면서 자연스, 자연스레 배터리 출고도 늘고 있어서 마켓 쉐어가 전년 동기 대비 칠 점 이 퍼센트 포인트나 증가한 어, 이십육 퍼센트를 기록했다. 그래서 일 위 씨에이티엘과 격차를 지속적으로 축소를 하고 있고, 또 네, 중국도 그렇지만 지금 글로벌 어쨌거나 엘에프피 배터리의 확대 기조가 계속되고 있죠. 근데 BYD 같은 경우에는 씨에이티엘과 다르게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엘에프피 배터리만 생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조 속에서 좀 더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체가 비와이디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이제 자사뿐만 아니고 외부 고, 고, 그 고객사로부터 이 수주가 계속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 신규 고객사도 늘고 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비와이디의 배터리, 어, 전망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뭐 비와이디의 실적을 저희가 뭐 보는 이유도 거기에 있겠고, 또 배터리 업체들의 실적을 저희가 쭉 좀 확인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배터리 전체적인 업황이 좀 어떨까, 그리고 배터리 셀 기업들에 있어서 저희가 지금 시점에서 좀 주목해야 할 점 어떤 쪽에서 좀 찾고 계세요?
네, 일단 뭐 지금 중국 전기차 업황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이 전방산업이 좋다 보니까 배터리 업황도 너무나 좋고요. 와이오와이 백 퍼센트씩 성장을 하고 있고, 어, 좀 주목해야 될 점은 저는 셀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배터리 셀.
네.
사실 셀 업체들이, 어, 작년 연말부터 주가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 당연하게도 원자재 가격 상승분을 좀 판가에 좀 전가를 잘 못했었습니다. 어, 한국 업체들보다도 더요.
음.
어, 그런데 좀 이 분기 들어서 많이 움직임이 좀 달라졌어요. 어쨌거나 이 분기 들어서, 어, 배터리 업체들이 판가 연동 계약을 맺기 시작을 했고요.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에도 이 분기에서는, 어, 우리들은 지금 완성차 업체들과, 어, 원자재 가격 상승분을, 어, 같이, 어, 분담을 하고 있다. 같이 좀 고통을 겪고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판가에 사실상 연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분기에 이번에 이제 실적들이 나왔죠. 오늘부로 중국 업체들의, 어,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마무리가 되는데, 어, 왼쪽 차트가 중국의 주요 배터리 셀의 이제 지피엠 추이입니다.
네.
계속 하락을 하다가 이 분기 들어서 특히나 씨에이티엘 같은 경우는 크게 반등을 했어요. 그런 이런 부분들이 첫 번째로는 이 분기가 일 분기보다는 이런 배, 그 원자재 가격 상승 압력이 훨씬 더 둔화가 되었었고요. 어느 정도 하향 안정화가 됐었던 부분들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어, 판가 인상한 부분들이 이제는 실적으로 드러났다.
음.
그래서 당분간은 이 수익성 개선 모멘텀이 지속이 될 것이다. 그래서, 어, 중국 배터리 업체들, 셀 업체들은 다시 한번 보면 좋겠다가 저의 의견입니다.
그러면 이제 배터리 소재단에서 저희가 기업들 아니면 뭐 세부 섹터로 좀 나눠봤을 때 특히 이제 눈여겨볼 만한 분야는 어디에서 좀 찾고 계십니까?
일단 지금 제일 좋게 보고 있는 거는 분리막이랑 음극재입니다.
음.
왜냐면은, 어, 말씀드렸다시피 전기차, 배터리, 어, 이렇게 전방산업이 업황이 워낙에 좋은데, 수요는 이렇게 늘어나는데 공급은 여전히 제한적인 소재가 바로 이제 분리막이랑 어, 음극재예요. 네, 분리막 같은 경우에는 어, 캐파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물량을 뽑아낼 때까지 최소 이, 삼 년의 시간이 걸리고, 그래서 증설이 생각보다 좀 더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리막 소재 주요 소재 사 대 소재 가격 중에서 분리막과 음극재가 어, 지금 가격이 위로 우상향하고 있고 높은 가격에서 레벨이 유지가 되고 있다.
네.
그리고 음극재 같은 경우에는 한 중국 같은 경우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인조흑연을 쓰는데, 이 인조흑연을 만들려고 하면은 흑연화 공정이 또 필요합니다. 근데 다른 소재와 다르게 이 흑연화 공정은 대부분의 원가가 제조 원가예요. 팔십 퍼센트 정도가 제조 원가인데 사실은, 어, 이 고온의 열 처리를 하기 때문에 전력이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팔월에 극심했던 게 또 중국의 전력난이었죠.
네.
어, 이 산업용 전력이 공급, 그 공급이 중단이 되고, 그리고 좀 워낙에 수-, 불안정하다 보니까 이 제조 원가가 많이 올라갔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음극재 가격이 다시 한 번 더 위로 튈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여져 있고, 실제로 그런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다. 그래서, 어, 이 흑연화 공정을 내재화한 그런 기업들이 좀 주목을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소재단에서는 분리막과 음극재 일 등 종목들을 주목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중국의 전기차 업황과 함께 배터리 부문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세부 업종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또 신승웅 연구원과 함께 또 유튜브 이 해외 주식 콘텐츠를 통해서 자세한 또 기업에 대한 설명도 나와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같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박한 금융시장투데이 신금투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뭐 배터리 소재 그리고 또 이차전지 소재 쪽으로 좀 더 이 눈을 좀 옮겨가서요. 국내 쪽 얘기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원영 연구원과 좀 얘기를 해볼 텐데 그 이차전지 소재에 좀 패러다임이 변화가 있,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어떤 패러다임 변화가 좀 있길래 이렇게 또 내용도 준비를 하시고 또 뭐 보고서 내시고 그러셨나요?
어, 네, 사실 뭐 패러다임 변화라고 하면 좀 휘황찬란해 보일 수도 있지만 뭐 네, 산업의 뭐 태동과 성숙에 있어서는 뭐 당연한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laughs> 네네.
그 중에서도 이제 이차 전지 쪽 소재 그리고 특히나 어, 배터리에서 원가 부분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차지하는 양극재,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리튬에 대해서 조금 어, 생각할 점이 있지 않을까 해서 보고서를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어떤 시장이 뭐 새롭게 좀 떠오른다 이렇게 좀 보면 되는 걸까요?
네, 사실 이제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어, 배터리에 관련해서 이제 헤게모니의 싸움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이제 엘에프피라든지 아니면은 뭐 우리나라 중심의 삼원계라든지 그건 하지만 그거는 일단은 타겟한 시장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각 부분에서 뭐 성장을 이룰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어, 저는 일단은 우리나라, 어, 셀 업체들이 이끌고 있는 삼원계 배터리 시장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결국에는, 어, 지금 전방에서 전기차 시장 규모가 뭐 이천이십오 년까지 올해 대비 약 두 배인, 어, 천오백 기가와트시까지로 좀 성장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그 중에서도 이제 뭐 핵심 소재인 양극재 수요도 꾸준히 증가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일단은 요거는 전방 일방적인 좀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 구체적으로는 이제 앞으로 하이니켈 배터리 채택이 좀 더 확대되는 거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이 하이니켈 배터리라고 한다면 어, 기본적으로 뭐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이런 그 양극활 물질 소재들 중에서 니켈의 비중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배터리를 하이니켈 배터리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최근 일 년 혹은 앞으로 조금 나올 수 있는 모델들을 여기 장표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뭐 아시다시피 뭐 현대기아차의 뭐 아이오닉이라든지 이브이 시리즈, 아니면은 앞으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지엠의 합작법인인 얼티엠셀즈가 배터리를 납품할 뭐 허머라든지 실버라도 이런 픽업 트럭들 같은 경우에도 어, 얼티엠셀즈 같은 경우에는 니켈 함량 팔십팔 퍼센트 이상의 이런 엔씨엠에이 배터리가 탑재될 예정이고요.
음.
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케이온이랑 같이 합작을 하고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엔씨엠 구오오라고 돼 있는데, 어, 그냥 흔히 구반반이라고 읽고, 어, 니켈 함량이 구십 퍼센트, 나머지 코발트랑 망간이 이제 오 퍼센트씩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니켈 함량을 높여서 배터리 주행 거리와 성능을 높인 자동차들이 많이 출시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환경에서 우선적으로 저희는 탄산 리튬, 여기 오른쪽 보시면 보통 탄산 리튬을 많이 사용을 해서, 어, 양극재를 구성을 하고 있었는데, 어, 니켈 함량이 높아지다 보니까 화학적으로 니켈과의 결합이 용이한 수산화 리튬의 채택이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워낙 저도 이제, 어, 문과 출신이기 때문에 네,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 수산화 리튬이 이제 탄산 리튬에서 변환을 해서 만들거나 혹은 스포드민이라고 하는 이런 정광에서 추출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쨌든 고성능 배터리 시장에 수산화 리튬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학적으로 좀 접근을 해야 되네요. 이 수산화 리튬에 대해서 그러면은 수요가 좀 늘어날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본다면은 이것 역시도 어떻게 지금 업계에서 좀 변화가 일어나고 있을까 궁금하거든요.
네. 네.
당연히 뭐 수산화 리튬을 좀 수입을 많이 한다. 근데 어느 업체에서 뭐 어느 업체로부터 들고 온다 이런 것도 좀 설명을 해주세요.
네. 사실 뭐 저희보다 막상 셀사들이 더 급하게 많이 더 빠르게 움직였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장표를 봐주시면 뭐 우리나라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셀사들이 뭐 중국, 호주 혹은 뭐 독일, 뭐 이런 칠레나 브라질 이런 남미 업체들이라든지 중국 업체들, 호주 업체들로부터 수산화리튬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해서 앞으로 이제 늘어나는 전기차 시장의 수요에 조금 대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특히나 뭐 이런 중국 쪽, 뭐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간펑 리튬이라고 하는 업체로부터도 또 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하는 등 어, 우리나라 업체들도 나름대로의 이제 조금 대비책을 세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오른쪽 그 도표를 보시면 원래 이제 한 십팔 년, 십구 년도까지는 어, 우리나라 톤 중량 기준으로 탄산 리튬의 이제 수입량이 조금 더 많았었는데 이십 년, 이십일 년 들어서 고성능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수산화 리튬에 대한 수, 어, 수입량이 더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수산화 리튬을 단순히 수입한다고 해서 바로 이제 배터리 양극활 물질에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어, 조달한 물질을 가지고 또 곱게 그리고 균일한 미세 입자로 가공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이제 그 프로세스에 대한 이제 새로운 니즈가 생기면서 우리나라의 중소형 업체들도 어, 이거를 좀 해서 소재 산업으로서 이제 valuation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하는 어, 오늘 이제 보고서의 요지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보시면 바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왜냐면은 이런 부분이 사실 궁금해요.
네.
왜냐면은 니켈이 함량이 높아지면은 이게 배터리 업체들한테 무슨 시사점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지금 뭐 말씀을 해주시겠지만은 좀 더 내려가서 이런 수산화 리튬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거에 직접적으로 뭐 수혜를 받을 기업이 있는 건지, 그런 기업을 이제 소개를 해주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셀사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어, 원재료를 이렇게 조달을 해야 되고 가격적인 부담도 부담을 해야 하지만 어, 지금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신사업 아이템이 붙는 거거든요.
음.
기존 사업 포트폴리오에. 그래서 어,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하는 기-, 이제 하겠다고 생겨난 기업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주목하는 어, 대보마그네틱이라는 기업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제 전자석 탈철기를 잘 만드는 기업입니다.
네.
어, 일본의 니폰 마그네틱이라고 하는 기업과 글로벌 시장을 양분을 하고 있고, 어, 광산, 뭐 소재, 셀사 구분 없이 다 탈철 제품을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어, 조금 이 회사의 성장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천십구 년에 이제 뭐 전기차, 뭐 이에스에스 관련된 배터리 화재 사고가 많았습니다. 근데 그 원인으로 이제 그 안에 금속 이물질이 들어가서 뭐 셀의 변형이 와서 쇼트가 난다. 그래서 화재가 발생한다.
음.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과 이십일 년에 이제 탈철 기능을 추가를 해서 배터리 안정성을 높이겠다라는 이제 산업적 움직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그리고 전방에서는 반도체 쇼티지가 터지면서 이쪽에 대한 제품 발주가, 어, 원활하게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러다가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수주잔고가 늘어나고 일 분기, 이 분기 실적이 호실적이 나오면서 대보마그네틱 경우에는 어, 본업인 이런 제조, 탈철기 제조업 부분이 성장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지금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벌어들여서 소재 신사업에 진출하겠다 하는 게 일단 요지고요. 저는 이제 다른 기업들보다는 일단은 대보마그네틱이 이런 이차 전지 관련된 제품을 많이 만들어 왔고, 그만큼 이제 고객사와의 관계도 좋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소재에 관련된 사업의 수주를 많이 받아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어, 주요 고객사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뭐 에스디아이라든지 뭐 엘엔에프, 그리고 아까 저기, 어, 연구원님께서 말씀 주신 비야디, 그 외에 이제 중국 업체들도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앞으로 조금 확장성이 기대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럼 정확하게 이 기업이 어떤 사업을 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선은 일단 이천이십일 년에 어, 새로운 공장을 하나 신설을 했습니다. 이 공장에 이제 소재사들이라든지 셀사들, 그리고 그 앞단에 이제 물, 어, 광산 업체들까지도 이제 초청을 해서 어, 본인들의 이제 수산화 리튬을 저희가 조달을 해서 원하는 고객사가 원하는 배터리 그레이드의 수산화 리튬으로 가공을 하고 탈철을 하고 포장을 해서 돌려주는 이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산 매출 규모는 아니라서 올해 이제 뭐 수십억 원대 매출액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어, 팔월 십이일 날 오른쪽 보시면은 신규 시설 투자 공시를 했어요.
음.
팔십삼억 원을 들여서, 어, 왼쪽과 같은 공장을 하나 더 세우겠다는 거죠. 지금은 이제 유휴부지의 육분의 일 정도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투자를 진행하면서 이런 캐파를 확충을 하고, 그리고 그 캐파를 기반으로 이제 다양한 고객사들의 어, 니즈를 조금 해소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결국에는 어쨌든 저희가 장비 업체로 시작을 했지만 향후에 소재로, 어, 소재 업체로서 좀 도약을 하면서 실적 안정성에 좀 밸-, valuation을 더 붙일 수 있는 요인이 가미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배터리 시장의 소재 변화 그리고 거기에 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까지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외형 성장이 또 기대가 되는 기업이니까요. 재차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박한 금시장투데이 신금투 수요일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희는 내일 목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